안녕하세요, 이희근입니다. 여러분 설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은 설 특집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소액으로 일억, 십억 부자로 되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소액으로 부자 되기 위해서는 정말 주식 사이클에 따라 저점에서 잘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 사이클 한 바퀴 잘 돌아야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주식 사이클 십 년 동안 주식이라는 게 우연히 움직이지는 않아요. 항상 십 년 주기를 타고 같은 걸 반복을 합니다. 이때 정말 열 배, 스무 배, 많게는 삼십 배까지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게 되고요. 그때마다 그런 종목을 타게 되면 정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식 사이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식 사이클은 지금 보듯이 금융장세입니다. 금융장세는 다른 게 아니고 위기가 빵 터지면 미국이 양적 완화, 양적 완화, 시중에 달러를 푸는 겁니다. 시중에 풀린 돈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말 그대로 돈인 금융으로 상승을 하는 금융장세고요. 그리고 과도기, 돈 풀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는데 경기는 조금 이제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제 풀린 돈을 그만 풀겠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주가하고 경기하고 이 갭에 따라 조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과도기입니다. 과도기. 그리고 난 뒤에 실적장세, 금리가 인상되고, 금리가 인상되고 실제로 경기가 좋아지고 주가도 크게 급등을 하는 실적장세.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과도기에서 실적장세로 넘어갈 때 경기보다도 더 빠르게 지금처럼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면 더블 딥이 나옵니다. 더블 딥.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 더블 딥이 나와 있고 주가 측면으로는 더블 딥이 나온 거고요. 더블 딥이 나오고는 다시 또 실적 장세로 넘어갑니다. 과도기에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더블 딥을 거쳤다가 실적 장세로 가게 되죠. 그리고 주, 경기가 무수히 계속 좋은 건 아니고 이렇게 좋아지다가 어느 순간 거품이 생기고 하락을 하는 게 하락장세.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이천이십 년 코로나처럼 위기가 와서 쿵 떨어지게 되면 다시 미국이 양적 완화를 해서 금융장세가 나오고, 이 사이클 한 바퀴 도는 게 십 년입니다. 십 년.
이 십 년 동안 잘 주식을 매수를 하게 되면 정말 부자가 되고요. 그러면 지금이 어떤 위치인지 십 년 동안 코스피 지수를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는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횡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모습하고 다릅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지만 아시아 금융위기라지요. 이 아시아 금융위기 때는 지금처럼 주가가 더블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 년 주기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팔 년 이 십 년 사이에 주가의 변화, 그리고 한 삼십 배 이상 크게 상승하는 종목 왜 나오게 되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여러분 코스피 월봉입니다. 여기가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천구백구십팔 년입니다. 아이엠에프. 아시아 금융위기가 오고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오고 주가가 정말 개폭락을 했지요. 뭐 삼백 포인트 이하로 확 폭락을 했죠. 그리고 난 뒤에 주가가 반등이 나왔고요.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횡보해서 실적 장세로 가는 게 아니고 보면 주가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걸 보통 주가 측면에서 보면 더블 딥이라 하고요. 그리고 현재 위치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현재 위치는 위기가 오고 여기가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라고 보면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위기 때가 여기라고 보면 됩니다. 바닥에서. 그리고 코로나 위기에서 주가가 상승을 했죠. 그리고 조정을 받고 위기에서 한 삼 년이 흘렀습니다. 삼 년. 아이엠에프 이후 삼 년이 흘렀던 현재 기간적으로 보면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 이 위치에서 과거 같은 경우는 주가가 반등이 나오다가 카드 대란을 맞고 다시 더블딥이 한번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실적 장세가 시작이 됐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여기서 바로 실적 장세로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렇게 봐야 됩니다. 현재 위치에서 사놓으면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큰 상승으로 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더블딥이 나올지 바로 상승을 할지 횡보를 하고 이렇게 갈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는 주가가 바닥이라는 겁니다. 이때 주식을 매수를 해야지 바닥에서 크게 삼십 배 상승하는 종목이 나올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삼십 배라고 설명을 드리는 것은 이 당시 실적 장세가 시작됐던 이 지점이 이천삼 년, 삼 년부터 이천칠 년 중에 대형주 한국조선해양이 삼십 배 상승을 했습니다. 삼십 배. 그렇다면 이번 실적 장세에서 또 가는 동안 이런 삼십 배짜리가 나올 수도 있죠. 물론 조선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실적 장세에서 상승을 할 때는 경기 민감주가 상승을 합니다. 경기 민감주. 그러면 경기 민감주 중에 보면 지금처럼 조선, 조선주, 해운주, 그 다음에 건설주, 화학 정유, 그 다음 철강, 가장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죠. 요 중에 어떤 종목이 대장주로서 과거 조선주처럼 삼십 배 상승을 할까요? 물론 삼십 배 갈지 열 배 갈지 다섯 배 갈지 모르지만 이들 종목들 중에 시장을 선도하고 가는 종목이 나올 겁니다. 그 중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게 포스코홀딩스 철강주죠. 조선주는 경기가 확 활성화되지 않고 지금 해운 운임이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주도주가 되긴 어렵습니다. 과거 여기에 이천삼 년에서 이천칠 년도는 정말 해운 운임도 올라가고 중국이 부상하면서 배도 많이 필요하면서 조선주가 주도를 했지만 이번에는 아닙니다. 이번에는 오히려 운임이 줄고 배들도 많이 이때처럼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건설주. 지금 뭐 건설 경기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설주도 시장을 선도할 만큼 주도주가 되기 어렵고요. 그 다음 정유화학. 정유화학도 유가가 상승하기 어렵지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더블유티아이 상승하기 힘든 이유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정유화학주도 시장을 꺼집고 가기 어렵고요. 남아있는 게 철강이죠. 그래서 이번 실적 장세에서는 철강주가 시장을 선도할 걸로 보고요. 철강주가 가는 이유는 지금 일 분기에 우리나라 반도체부터 해서 모든 기업이 안 좋지만 철강주 포스코홀딩스 영업이익 측면에서 일 분기 가장 빠르게 회복될 걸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고 중소형 철강주도 정말 이번 실적 장세에서 시세를 뽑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철강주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강의를 통해서. 자, 그러면 과거에 실적 장세가 왔을 때 현재는 여기지만 실적 장세가 여기서 시작을 될지 과거처럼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가는 동안 얼마나 크게 움직였는지. 한국조선해양이 대장주라 했죠. 한국조선해양 움직임 한번 볼게요.
한국조선해양이 이천삼 년도 대장주로 움직일 때 만 오천구백 원, 만 오천구백 원에서 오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대박이죠. 삼십 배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칠 년 마지막에 불을 뿜었지요. 주식시장은 항상 그렇습니다. 마지막 화려한 불꽃에서 위험도 하지만 거품이 생기고 정말 크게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서서히 한 일, 이 년 가다가 마지막 불꽃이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올해 내년까지는 조금 지겹지만 서서히 움직이지만 주도주가 마지막에 화려한 불꽃을 내지요. 그래서 맨 낮을 때 이때 지금 위치가 이렇게 보고 대형주 측면에서는 철강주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소형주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소액으로 부자되기 일 편에서 다섯 배, 열 배 요번에 갈 종목 어떤 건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얘기를 했지만 사실 돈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삼 년 실적장세에서 이천칠 년 동안 소액을 투자했을 때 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간입니다. 이천삼 년에서 이천칠 년 앞에 말했지만 실적장세입니다. 실적장세. 이번에 우리가 맞이할 장세입니다. 이때 보게 되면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 년 저점이 오백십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이천칠 년 이천팔십오 포인트까지 약 삼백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삼백만 원 투자했다면 약 구백만 원이 되는 거죠. 구백만 원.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 두 배짜리 투자를 했다면 천팔백만 원이 되죠. 대신 주도주인 한국조선해양을 투자를 했다면 구천만 원이 됩니다. 구천만 원. 삼백만 원 투자해서 구천만 원이 된다는 거죠. 이처럼 지금 소액으로 있으면 주도주가 될 철강주 소액으로 묻어놓으면 이렇게 크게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종목에 대해서는 또 차후 제가 강의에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려면 종목까지 알려면 여러분 구독, 저와 함께 이번 실적 장세 정말 크게 수익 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구독돼 있습니다. 구독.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 구독 누르는 시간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뭐 좋으면 강의 좋아요라든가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구독 누르셨지요? 자, 그러면 실적 장세가 이렇게 상승을 해서 크게 수익이 났다. 그러면 여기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매도를. 이 매도는 뭘 보고 매도를 할까요? 매도 타이밍 잡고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을 때 여기서는 또 어떻게 투자를 해야지 돈을 계속 굴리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여러분 원화입니다. 원달러 환율 월봉 차트고요. 또 역외 환율이기 때문에 원래 환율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보시면 위기가 오기 전에 팔백 원이랐습니다. 팔백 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구백 원이고요. 그러면 이게 대세 상승을 하고 천 원 밑으로 오게 되면 위기에 가까이 왔다는 거죠. 이렇게 가까이 오게 되면 고점이라는 겁니다. 고점 주식이. 주식이 구백 원까지 왔을 때 고점을 형성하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을 때 환율이 확 튀었죠. 그러면 이번에도 여러분 환율이 계속 강세로 가다가 환율이 천 원 이하, 여기가 천 원입니다. 천 원 이하로 이렇게 환율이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미국, 미국 주식을 사면 안 됩니다. 주식은 위기가 오면 미국 주식이든 우리나라 주식이든 같이 빠지죠. 대신 미국 국채, 미국 채권을 사야 됩니다. 미국 국채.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미국 국채를 사는 겁니다. 국채. 십 년, 뭐 이 년물 국채든 십 년물 국채든 국채를 사고요. 그러면 국채를 샀다는 것은 달러를 보유한다는 얘기입니다. 보유. 위기가 오게 되면 환율이 이렇게 확 튀어버리면 환수익이 생기죠. 여러분들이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일 달러를 살 때 천 원 주고 샀지만 위기가 생겨서 천육백 원 가면 일 달러를 팔고 나올 때는 천육백 원으로 팔지요. 육십 퍼센트 수익이 생긴다는 겁니다. 환율에서만. 그렇기 때문에 달러 표시 채권을 사고요. 그리고 위기가 오게 되면 금리를 제로로 떨어뜨리죠. 그러면 채권에서 또 대박이 나는 거죠. 채권 금리 확 떨어지니까 채권 수익이 확 올라가죠. 그러면 여러분 환수익 플러스 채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고점으로 가고 환율이 천 원 이하로 깨고 늘어간다면 이제 실적 장세에서 수익 났는 종목들을 일부를 미국 채권, 달러 베이스 채권으로 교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위기가 와서 확 튀면 다시 금융장세가 시작이 되는 거죠. 미국이 제로금리고 양적 완화한다면 금융장세, 이번에 이천이십 년 삼월 미국이 양적 완화를 하면서 금융장세가 시작이 됐잖아요. 이렇게 되면 성장주 매수를 하는 겁니다. 성장주 이번에는. 또는 중소형주 매수를 하고요. 이런 성장주들이 또 어떻게 상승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위기입니다. 코로나 위기에서 이천이십일 년 고점까지 코스피 지수는 백삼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 기간 대형주 카카오는 오백칠십오 퍼센트, 대신 티에스이, 제가 이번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위기에서 미국이 양적 완화 왔을 때 회원님들에게 딱 두 종목, 두 종목 들어가자 있는 거, 그 중에 티에스가 한 종목입니다. 이 티에스는 열두 배 상승을, 십이 점 칠 배, 열두 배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삼백만 원 모아놨으면 삼천팔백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이 삼천팔백만 원이 있으면 이번에 실적 장세에서 삼백만 원이 아니고 단위가 늘어나는 거죠. 천 단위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처럼 돈이 늘어나면 똑같이 이 베이스를 한 바퀴 돌고 나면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지게 되고요. 여러분, 시간이 걸리지만 다시 한번 볼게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종목을 가지고 몇 종목씩 크게 갈 수 있는 실적 장세에 대비해서 이번에 실적 장세 갈 수 있는 종목 몇 개 사고, 중소형주는 내가 앞에 소액으로 부자되기 원, 원편 보게 되면 올해 오백 퍼센트 다섯 배씩 갈 수 있는 종목 어떤 건지 그런 종목도 몇 개 사고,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됐던 종목이 실적 장세를 거치면서 정말 크게 되면 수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환율이 천 원 이하로 가게 되면 이제 달러 베이스 채권을 서서히 교체를 해가고, 그리고 위기가 빵 터지게 되고 환율이 확 튀게 되면 채권 가격은 또 제로 금리로 오면서 확 수익이 나죠. 그러면 다시 매도를 해서 주가가 바닥이죠. 바닥에 있는 성장주나 중소형주 큰 돈이 움직이는 것도 사게 되고, 이 한 사이클을 돌게 되면 단위가 지금은 백만 원, 이백만 원이지만 전체 모으면 한 일억 가까이 되는 거죠. 몇 종목씩 모아놨다면. 그리고 난 뒤에 이 단위가 커지면 다음은 부동산으로 가야 됩니다.
제가 부동산 언제가 저점인지 그것까지 영상에 올려드렸잖아요. 이처럼 금융이라는 것은 순환이 일어납니다. 이 순환 때마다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순환에 맞는 종목을 매수한다면 소액으로도 충분히 부자가 되고요. 그런데 이게 십 년 사이클이잖아요. 십 년 사이클. 십 년 사이클 동안 간다면 너무 길다, 어렵지 않나 생각하지만 투자라는 것은 우연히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뭐 단타를 통해서 거래량 터지고 뭐 눌림목 잡고 부자 된 사람 없습니다. 단타. 단타를 계속 해라고 이렇게 홍보가 되고 다 단타해야겠다 생각되는 것은 단타할 때마다 세금 내고 증권사가 얼마나 홍보를 잘했습니까? 증권사, 그 다음 정부 할 때마다 세금 내고 할 때마다 증권사에 돈 내고 여러분들 세금 많이 내고 단타 많이 하게 되면 뭐 애국자가 되지요. 그렇다고 애국자라고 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증권사에서 단타해라고 많은 재원, 지원도 하고 에이치티에스 단타할 수 있게 해주지만 왜 그럴까요? 자기네들 돈 벌려고 그러는 겁니다. 단타에서 부자 된 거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순환을 타고 시간에 투자해서 부자 된 사람, 정말 부자 된 사람, 워런 버핏. 투자의 기재지만 제가 몇 번 설명드렸지만 이 사람 자산 보게 되면 거의 없다가 여기 육십 세 넘어가면서 초부자로 됐죠. 이게 자산 그래프입니다. 이게 시간에 투자하고 복리로 가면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구십 세가 넘었지만 지금 또 같이 투자를 합니다. 시간 투자. 여러분 젊잖아요. 워런 버핏에 비하면 아직도 젊잖아요. 육십 세부터 올라갔잖아요. 육십 세 되더라도 한 파동 돌면 칠십 세 되면 돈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시간에 투자를 하고 주식을 시간의 개념에 맞춰서 봐야 됩니다. 단타를 하려다가 아니면 한 방에 빠르게 수익 내려고 몰빵 바로 어려워집니다. 금융은 갈 수 있는 종목, 크게 가는 종목, 제일 저점, 주식 사이클에서 제일 저점에 샀어 한 사이클에서 수익 내고 다음에는 다음 떨어지는 사이클에 또 저점에서 사이클에서 수익 내고 몇 바퀴 돌고 자금이 커지면 그 다음 부동산으로 가고 그리고 또 소액은 계속 주식을 돌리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부자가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설 특집 주식시장이 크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소액으로도 부자가 되죠. 소액으로 부자를 되실 분, 지금 실적 장세에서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되는지까지도 영상이 계속 이어지니까요. 저와 함께 부자로 가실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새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